이 원소 중에서 원소인 A, B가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성립해야 된대. 이거 그냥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으로 보면 돼. 그러면 여기서 계수가 x 빼고 에이와이가 계수야. 그래서 그걸 생각하는 게 더 나을 거야. 그럼 얘는 에이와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제곱이야. 얘가 항상 더 크다는 건 이렇게 떠야 되는 거야. x축 위로. 그래서 판별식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이해돼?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야. 이게 항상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데 a제곱 마이너스 사비가 y제곱보다 이렇게 작거나 같아. 근데 y제곱은 항상 영보다 어때? 크거나 같지. 그러니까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야. 이해돼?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상관없다는 얘기야. 부등호 방향에. 그럼 이제 요것만 찾아주면 돼. 그럼 이제 순서쌍을 찾는 거야. 그냥 노가다로 찾는 거야. 봐봅시다. 일단 A가 뭐부터 집어넣을까? 아, B부터 집어넣자. B가 얘는 제곱이니까 니네가 생각을 해봐. 제곱인데 어차피 영도 있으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니까 B는 영부터 들어가. 그걸 생각해야 돼. B가 영이면 영보다 작거나 같은 A제곱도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음수는 없지. 그래서 A가 영인 거 하나밖에 없고, 그래서 B가 또 일이야. 여기다가 일 집어넣으면 하나씩 적어볼까? A제곱이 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우리가 아는 마이너스 이부터 플러스 이까지가 돼야겠지. 그래서 총 다섯 개가 돼. 그냥 개수로 적을게 이제는. 그 다음에 B가 이면 여기다가 이 집어넣으면 A제곱은 팔이야. 이것도 양수음수 다 따지는 거야. 영까지. 팔이니까 얘가 삼은 안 되니까 얘도 다섯 개. 그치? 왜냐면 이 루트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인데 어차피 여기다가 영, 일, 이까지만 넣으면 성립해. 그 대신 부호 음수인 것도 생각해야 되니까. 삼인 경우는 얘는 a제곱이 삼, 사, 십이야. 그럼 삼, 삼은 구까지는 들어가겠지. 그래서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들어가. 그래서 일곱 개. B가 사인 경우는 사 집어넣으면은 a제곱은 사, 사, 십육이야. 그러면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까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아홉 개. B가 마지막 오까지만 해주면 돼. 더 이상 할 필요 없어. 그럼 a제곱은 사, 오, 이십이잖아. 그럼 이것도 사까지밖에 안 들어가는 거 알겠지? 그래서 얘도 아홉 개. 끝이야. 그럼 이제 개수 셀 거야. 얘 한 개에다가 십, 얘 십팔, 얘 더하면 이십오, 삼십오에다가 일 더하니까 서른여섯 개. 이렇게 직접 세야 되는 문제야.